안녕. 오늘은 INTJ, 즉 전략가라고 불리는 엠비티아이 유형에 대해 알려줄게. 아이엔티제이는 본인들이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효율적인 방안을 찾아내는데 뛰어난 능력을 보여. 그들은 독립적이고 목표 지향적이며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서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걸 선호해. 하지만 이런 특성 때문에 때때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. 자, 이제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? 첫 번째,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의 위험성을 살펴보자. 아이엔티제이는 매우 분석적이기 때문에 모든 결정을 내릴 때 깊이 생각하고 고민해. 하지만 때론 이러한 접근 방식이 다른 사람들을 소외시킬 수 있어. 예를 들어, 팀 프로젝트에서 아이엔티제이가 모든 정보를 분석하고 최적의 해결책을 제시했을 때 동료들의 의견을 충분히 듣지 않고 결정을 내려버릴 수 있어. 이 경우 동료들은 자신의 의견이 고려되지 않았다고 느낄 수 있지. 두 번째, 과도한 계획성이 가지는 위험성이야. 아이엔티제이는 미래를 계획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상세한 계획을 세우는 걸 좋아해. 하지만 때때로 계획에 너무 집착하게 되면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어. 가령 친구들과의 여행을 계획할 때 아이엔티제이는 모든 일정을 꼼꼼히 세웠을 텐데 갑작스러운 변동사항에 대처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.
Поїхали.
세 번째, 자기 주장의 강함 때문에 타협을 찾기 어려운 경우가 있어. 아이엔티제이는 자신의 생각이나 신념에 대해 확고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의견이 충돌했을 때 유연하게 대처하기가 쉽지 않아. 가령 가족 모임에서 특정 주제에 대해 의견이 갈릴 때 아이엔티제이는 자신의 견해를 강하게 주장하며 타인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어. 알았지?